현미 바나나 팬케이크를 만들겠습니다. 바나나 하나는 으깨어주세요. 두유 백 밀리리터에 계란 하나, 아가베시럽 이십 그램, 식물성 오일 십 그램을 넣고 섞어주세요. 현미가루 백 그램에 베이킹파우더 삼 그램, 소금 일 작은 숟가락을 넣고 섞어주세요. 준비했던 액체에 으깬 바나나를 넣고 섞어주세요. 그리고 액체 재료에 가루를 넣고 섞으시면 됩니다. 프라이팬에 기름을 조금 두르고 약불로 앞뒤로 구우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